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물품번호 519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암반송이고요. 수형은 모양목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경은 30점이며 수고는 약 2.8m, 수폭은 2.7m 정도가 됩니다. 자, 일단 작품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근간지엽 네바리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바리, 자, 이 녀석은 자기 간에 비해서 네바리가 너무나 발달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게 매력 포인트입니다. 자, 어떻나요? 자, 이 녀석이 오른쪽으로 사간으로 흘렀습니다만은 이쪽에서 네바리가 받쳐주기 때문에 어떻나요? 안정감이 있습니다. 고로 이 녀석은 밑에 지지목을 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이 녀석이 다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작품 생활을 똑같이 20년을 했는데도, 20년 이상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녀석들은 네바리가 일찌감치 도드라져 있었기 때문에 발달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뒤쪽에도 역시 미리 좀 꽈줬더라면 좀 좋았을 뻔 했는데요. 이쪽 네바리는 까다가 말았다. 완전히 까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이랬던 저랬던. 자, 그리고 이제 간을 쭉 제가 봤는데요. 타짜가리 부분에서 흠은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암반송은 피가 어쩌네 저쩌네 할 필요 없습니다. 전부 다 구가피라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간의 흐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간이 상당히 재밌는데요. 거의 자, 밑에서는 이완곡으로 살랑살랑 흔들다가 위에서는 긴장곡으로 끝났습니다. 자, 최고의 작품성은 물론 긴장곡에서 긴장곡으로 끝나는, 곡에서 곡으로 끝나는 나무도 좋습니다만은 원래의 정상적인 가장 작품성을 띈 것은 뭐다? 자, 이완곡으로 흘려서 긴장곡으로 끝나는 이런 나무가 작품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단 구성도 이 나무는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단염만 들어간다 그러면은 짧게 단이 형성이 되겠죠. 자, 전체적으로 봐서 채광 통풍이 아주 잘 되게끔 지금 전정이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어디를 보더라도 이 나무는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어이구, 곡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역시 암반송은 이런 맛에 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자, 단처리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녀석이 눈을 보면은 총 둘, 넷, 다섯 개까지 굉장하게 나무 건강 상태도 아주 좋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거의 만져보니까 해송같이 뻣뻣하네요. 자, 이 특수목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